음, 잘하네.
안 돼요. <laughs> 우리 코 긁었어?
하이파이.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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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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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라.
아이 신나.
슈, 슈, 슈. 다리도 봐라. 다. 음.
아.
에이, 셋.
고고!
뭐지? 슈, 슈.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아. 이거 이거. 아우 뜨거워.
할아버지, 할아버지. 온유야 할아버지 손잡고 와. 가서.
아, 지네 엄마 아빠하고 찍어야지.
와.
지네 엄마 아빠하고 찍으라 그래.
와.
이러마려?
아야.
웃어.
위에 좀 덮어주고 해.
아. 오, 뽀로로다. 좋아해, 좋아해.
동영상인데.
하자. 와, 성. 그럼, 그럼.
나는 온유야.
네, 들리긴 하네, 살짝.
들려?
어, 얘기해줘야 돼? 야, 어려. 와, 인기남이네.
그는 시큰둥. 하, 이모랑 같이 타자. <laughs>
와. 오. 오. 뒤로 가볼까?
뭘 하긴 하는 거야? 온유야, 파란불. 꺼, 꺼.
와. 와.
후진, 후진.
차, 탕.
저랑 찍어주세요, 온유랑. 저 오늘 찍고.
돌려도 할 건 하지 말고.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온유야, 옷이다, 옷. 우와. 차가 아니라 짜게 식었어요.
이럴 거면 중장비를 사줄걸.
응, 응, 엄마 먹어? 음. 아,
아, 맛있겠다.
빨리 먹으래. 잘 가. <laughs>
야, 그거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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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올라가지 마. 토끼 봐.
두 마리가 동시에 왔다.
우와.
안녕 해야지, 언니야. 찍찍 쥐야?
찍찍 같아.
손 조심. 어, 뭐야?
자, 우리 친구 재밌다면은 삼, 이, 일 할 테니까 만세 한번 해줘요. 자, 삼.
자, 언니가 알았지? 뿌뿌! 온유가 운전해.
맨 처음에.
이모 배꼽 손 이모한테
공수 감사합니다.
아우.
안아주고 사랑해요.
아이고.
뽀뽀 한 번 더 해주고.
뽀뽀. 다시 뽀뽀.
안녕해. 안녕. 우리 다음에 또 재밌게 놀자.
안녕.
안녕.
아우, 엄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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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엄마 못 타.
아, 이거, 자, 응.
아니, 나도 장, 장어를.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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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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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딘딘딘딘딘딘.
위험합니다 표시네 이거.
어, 뭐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코코, 코코, 코코.
꼬꼬.
코코니?
어. 저기도 있네, 저기. 저기. 포코. 포코.
코코, 코왜?
포코. 포코. 어. 어, 거기 흙 담.
코코, 코코네,
흙, 흙, 흙이지?
침까지 흘려.
침을 흘리네.
코코,
아, 아, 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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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요, 에요, 에요.
어, 아우, 에이,
언니야, 곰 세 마리 또 불러줘.
도, 디, 도, 디, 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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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마, 두, 두, 네, 노, 마, 두, 두, 네, 한, 마, 두, 두, 네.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시작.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
사랑하는
아이고 급해라. 아이고 급해.
할머니 뽀뽀해줘, 뽀뽀.
해요. 뽀뽀.
너 왜 우리 엄마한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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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얘가 딱 그때 거.
그러니까 끝나기 전에 끝나기 전에 알고 끄네.
누가?
꾸, 꾸, 키, 꾸, 꾸, 와, 기분.
박수!
또,
맛있어?
음.
온유 누구 아들?
네 엄마도
엄마 아들?
그 뭐야? 아? 뭐? 뭐?
잘 자요. 빠이빠이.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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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커드, 커드, 커드.
가자.
음.
그 뭐야? 뭐야? 그 뭐야? 뭐야? 음, 뭐야?
언니야 동영상이야. 인사. 만세. <laughs> 가자. 역광이다. 너무 뜨겁다.
여러분이 탑승하신 코끼리 열차는 태우가 사랑이 가득한 서울동물원과 서울.
꾹꾹 해야지. 손으로 꾹꾹. みんなで 에? 뭐야?
이거 뭐야?
와. 우와.
간다.
우와, 어, 호랑이 이렇게 가까이 본 거 처음이다.
왜 원래 수영도 해?
호랑이 원래 수영도 해.
잠깐만. 우와. 우와. 뭐야? 원숭이네. 어, 엉덩이. 원숭이 엉덩이. 아이스크림. 어, 만지면 안 돼.
어,
온유야, 사자한테 안녕하고 갈까? 사자 저기 있어. 저기 누워있어. 사자 안녕. 표정 왜 그래?
누구야?
기린아!
기린이야? 우와.
기린아!
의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아 진짜 맨날 분홍색 티셔츠. 아, 할머니 저 티셔츠 언제 버리?
뚜두. 오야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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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선배. 이거 그 한에 한 저저.
나왔어. 아니 내가 깜빡 잠이 들어가지고.
총각은 누구? 왜 우리 영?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온유의 생일 축. 와.
아, 끝이야.
끝. 이제 케이크 먹자. 온유야, 애기 안녕.
안녕. 안녕. 뽀뽀. 뽀뽀. 뿌. 아기. 뿌. 뿌. 이거 뭐야, 뿌.
뿌이 뿌이 보비.
할게요, 이게.
네네.
네, 일 센티미터 지나서 자르시면 돼요.
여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음, 아주 씩씩하게 자르고.
어떠십니까?
이거 볼이 간지러워.
어디요?
여기.
여기요?
응.
됐어요?
응. 이제 끝입니다.
아,
이제 끝이에요.
네.
운동아, 세상에 나와줘서 고맙다.
네.
우리 잘 키워보자. 아, 추워.
네.
응.
해주잖아. 그 비타민 D는 우리 외래 가서 사오시는 건데요.
어구 애기.
음, 애기.
애기, 애기.
누구 닮았어?
엄마.
엄마 닮았어?
엄마 닮았어?
엄마 아빠야.
어구, 어구, 이게 무슨 소리지?
엄마 아빠.
응? 무슨 소리지?
<laughs>
애기.
너 닮았대, 너.
애기.